네, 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기분 좋아지는 말투, 말투라기보다 좀 말씨라고 표현할까요? 기분 좋아지는 말씨, 생활 속에서 습관처럼 우리가 좋은말, 긍정적인 말, 예쁜 말, 고운 말을 써야 성공한다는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이제 많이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말과 이 말씨와 음식의 상관관계? 꼭 그렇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쓰는 이 말씨가, 이 말투가 얼마나 우리의 삶을 또 변화시킬 수 있는지 네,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화를 한번 좀 들어볼게요. 예전에 강감찬 장군 너무 잘 아시죠? 이 강감찬 장군이 자기 아버지와 함께 반나절을 걸어서 아버지 친구 집에 같이 가게 되었대요. 그런데 이제 가서 식사 때가 되었는데 정말 너무 멀리서 더군다나 절친인데 아들을 데리고 와서 밥을 먹는데 밥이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꽁보리밥에 된장국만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보고 아버지는 조금 투덜거리면서 어찌 이렇게 절친이 왔는데 이렇게 밥을 내어주느냐 하면서 조금 실망을 하고 맛을 봤는데 그것도 맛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갑자기 아들이 그 된장국에 밥을 확 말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 맛이라도 보고 말아야지 그것을 어찌 다 먹으려 하느냐라고 이제 강감찬에게 이게 말을 했더니 강감찬이 아닙니다, 아버지. 이것은 저에게 주어진 것이니 맛이 있든 없든 제가 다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런 말을 주고받으면서 밥을 먹었던 거죠. 그런데 이 둘의 이야기를 이 아버지 그 친구가 밖에서 엿듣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가 끝나고 밥을 먹고 나온 강감찬에게 그 아버지의 친구분이 자네 나에게 딸이 하나 있는데 내 딸과 결혼하지 않겠나? 라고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이 강감찬은 네, 아버님 친구의 네, 어르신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 제가 그 뜻에 따르겠습니다 하고 이제 여차여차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그 아버지의 그 친구분이 굉장히 천리 앞을 내다볼 줄 아는 아주 멋진 사람이었는데 그 이후로도 강감찬 장군이 전쟁을 나갔을 때 굉장히 많이 승리하고 굉장히 그 지혜롭게 어려운 네, 그 위기를 넘어갈 수 있었던 적들이 되게 많이 기록이 되어 있었는데요. 훗날 그 강감찬 장군의 부인이죠. 부인의 그 조언에 굉장히 힘을 많이 받고 그 전략에 도움이 많이 되어서 후에 전쟁에도 많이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실제로 문헌에도 많이 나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버지는 실제로 이 강감찬이 정말 큰 인물이 될 줄 알았던 거죠. 그 음식을 맛보는 거에서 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 아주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도 그 사위를 볼 때 음식을 맛있게 잘 먹으면 합격이고 맛없이 먹으면 탈락시키고 뭐 이런 거 좀 있잖아요. 잘 먹는 사위가 성격도 좋고 잘한다고 이렇게 어른들 생각하잖아요. 잘 먹는 사람은 식복이 있고 맛없이 먹으면 복이 나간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잘 먹는 사람들 보면 되게 아이고 되게 복스럽게 먹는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게 그런 얘기가 예전부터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밥을 먹으면서 맛있게 또 그거를 표현을 하면서 즐겁게 밥을 먹는 사람들이 훨씬 더 일도 잘 풀리고 성공하고 이런 것들의 좀 이야기들이 좀 있는데요. 예전에 우리나라에 큰 뭐 행사가 있어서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왜냐면 그 외국인들하고 이렇게 관광객들이 많이 오게 되는 이제 행사였는데, 그 서울시에서 그래서 교육을 했대요. 그 이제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대상으로. 그래서 미용실, 음식점, 그리고 이제 뭐 술집, 네, 술집 등에서 종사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외국 손님을 맞이하기 전에 이 서비스 정신을 좀 함양하고, 국가 간의 그 확립 교육이 온전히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전에 교육을 하기로 했대요. 그래서 점심은 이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보리밥하고 육개장 그리고 이제 김치가 나왔대요. 네, 화려한 음식이 아니었던 거죠. 네, 보리밥하고 육개장하고 김치. 네, 근데 이거를 다 식사를 다 대접을 하고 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의 그 종사자별로 반응이 다 달랐다는 거예요. 그 미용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너무 맛있어요. 어쩜 이렇게 맛있게 준비를 하셨어요 하면서 맛있다고 더 달라고 하는데, 약간 그 술집에 종사하는 여자들은 뭐야, 이렇게 교육까지 오는데 뭐 이게 다야? 그리고 맛도 없어 하면서 이 음식, 차린 음식을 안 먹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대요. 술집에서 종사하는 여자들은. 그런데 똑같은 음식이지만 음식을 대하는 태도는 모두가 다 달랐다는 거죠. 그래서 입맛을 살맛이라고 표현하기도 한다는 거죠. 입맛. 우리 열심히 운동하거나 열심히 일하거나 뭔가 몰두해서 뭔가를 열심히 하고 나면 여러분 찬밥 한 덩이도 너무너무 맛있게 먹잖아요. 그러니까 입맛이 살맛이다. 진짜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여러분 당장 입맛부터 좀 떨어지잖아요. 네, 그죠? 입맛이 결국 살맛이다. <gasps> 이 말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입맛이 살맛이다. 입맛이 나면 살맛도 난다는 뜻이라는 거죠. 술집에 나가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술집에 나가는 사람들은 낮과 밤이 이제 바뀌기도 하고 이제 밤을 새서 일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밤을 새서 일을 했고 몸도 지쳐있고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교육을 오고 그 점심을 먹었으니까 당연히 또 입맛도 좀 없었겠죠. 그리고 또 이제 이 사람들의 갖가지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그래도 다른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보다 이게 밤을 새서 일하고 술을 팔고 있는 이런 공간에서 오랫동안 일을 하는 사람들은 되게 인생이 조금 좀 파란만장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이 이야기를 해주는 저자는 그게 단순히 그냥 뭐 우연의 일치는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음식을 정말 맛있게 먹는 사람, 결국 살맛이 나고 잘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한마디로 음식 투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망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하시거든요. 음식 투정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끝이 좋은 사람이 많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책의 저자가 자기하고 정말 잘 아는 지인하고 같이 음식점에 가면 너무 창피해가지고 음식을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음식에 대한 불평불만을 하시는 분이 있으셨대요. 그래서 이분, 같이 가시는 그분이 원래는 되게 사업도 되게 번창하고 되게 이제 돈이 많았던 분인데 결국에는 완전히 쫄딱 망해가지고, 되게 어렵게 살고 있는 분이었는데, 이 사람은 어떤 곳을 가더라도 그 음식에 흠을 잡고 불평불만을 하고, 네, 음식에 대한 투정이 엄청나게 좀 심했던 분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뭐 이렇게 하면 이렇다라는 거는 아니지만 음식이 살맛이고 음식이 복을 부르고 또 잘 먹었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에 대한 그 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네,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읽고 나서 사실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놀러 가거나 식당에 가면 이제 검색해서 많이 찾아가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은 음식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저는 또 이제 리포터 활동을 오래 하다 보니까 되게 맛있는 맛집을 많이 가고 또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전주다 보니까 웬만한 식당들은 다 맛이 있는데 돈을 내고 이렇게 밥을 먹는데 그렇지 못한 곳에 가면 사실 조금 기분이 나쁘거나 저도 이렇게 좀 투정 부리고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책을 딱 읽고 나서 저의 그 밥 먹고 음식을 대하는 제 말씨가 변했어요. 그래서 아무리 좀 맛없어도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네, 뭐 말해도 저한테 어차피 손해밖에 안 되잖아요. 어차피 돈 주고 음식 시켰고 맛이 있든 없든 내가 뭐 따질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 음식이 개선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네, 잘 되고 못 되고는 어찌됐든 음식을 먹는 사람들의 평가가 내려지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은 저도 이제 어디 가서 음식을 먹거나 하면 사실 이제 음식에 대한 불평불만을 하지 않게 되었거든요. 결국 음식에 대한 투정 없이 그래도 돈을 내고 먹고 기분이 엄청 좋지는 않지만 네, 잘 먹었습니다 하고 그냥 나오는 습관. 그래서 음식을 대하는 나의 말씨, 음식을 대하는 나의 말투가 좀 달라지니까 이게 사실 별거 아닌데 되게 삶 속에서 아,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 됐구나. 나 진짜 긍정적인 사람이 됐구나. 아, 나 진짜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런 거를 제 스스로가 느끼면서 되게 뿌듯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사실 불평불만하게 되는 경우들 많이 있죠. 사실 맛없는 음식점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어차피 들어가서 이제 뭐 나올 수도 없고 하는 이런 상황이 된다면 여러분들도 음식 앞에 두고 불평불만하지 마시고요. 먹을 수 있는 밥, 또 그나마 괜찮은 반찬들 맛있게 먹고, 네, 맛있게 먹었다고 얘기하는 습관, 말투, 말씨 중요할 것 같아요. 입맛이 살맛이고 살맛이 결국 여러분들을 성공하게 하는 그 에너지가 생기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여러분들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대할 때, 네, 밥을 대할 때도 이 우리의 말씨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예전에 그 엠비씨 아나운서실에서 이 말씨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게 아나운서들은 바른 말, 고운 말을 이제 쓰기 위해서 표준어를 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에 대한 이 힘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이렇게 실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밥을 두 개를 이렇게 병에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같은 장소에 놔뒀대요. 그래서 하나는 고마워, 다른 하나에는 짜증나라고 써붙였대요. 아예 써서 붙였대요. 그래서 밥에다 대고 아침 저녁으로 그걸 읽어줬대요. 고마워하고 짜증나를. 그래서 보름 후에 그 이제 밥이 담겨있는 그 병을 수거를 했는데요. 놀랍게도 고마워라고 써붙인 병의 밥은 모두 노랗게 발효가 되어서 누룩이 되어 있었대요. 누룩은 정말 좋은 곰팡이거든요. 누룩은 일부러라도 사실 누룩 곰팡이를 만들어서 술도 담고 그 발효 효소로 쓰기 때문에 누룩은 굉장히 좋은 곰팡이인데요. 반면 짜증나라고 써붙인 병에는 시커먼 곰팡이가 쓸어 있었대요. 같은 장소에 있었는데. 이게 바로 말의 영향이었다는 거죠. 음식에 대한 불평은 자기가 앉은 식탁의 메뉴에 영향을 주고 옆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심리와 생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저희 엄마가 가장 싫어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음식, 엄마가 이제 반찬을 해줬으면 맛이 없든 맛있든 그냥 각자 알아서 먹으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거 맛이 없으면 이거 말하지 말라고. 저희 큰언니가 꼭 이걸 먹으면서 그 미각에 되게 발달했던 언니가 있었는데 저희 큰언니가 먹으면서 아 이거는 뭐가 어떻게 뭐 그런 얘기할 때 엄마가 제일 많이 짜증내셨거든요. 맛없으면 먹지 말라고. 맛없으면 너 혼자 먹지 말지 왜 그걸 말을 하냐고. 왜냐면 같이 먹는 사람들이 영향을 받잖아요. 그리고 반찬이 이렇게 있을 때도 이게 주인이 사장이 와서 이 반찬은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약간 스토리텔링 이렇게 해서 이런 맛이 있는 반찬입니다라고 설명만 해줘도 왠지 거기에 젓가락이 한 번 더 가지만 같이 밥 먹는 사람들 중에 딱 맛을 보고 이거 뭐야? 맛없어 라고 얘기를 하면 나는 괜찮았어도 상대방이 그런 얘기를 하면 거기에 반찬에 손이 안 간다고요. 그래서 음식에 대한 불평불만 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 영향을 받고 내 식탁 위에 올라와 있는 이 메뉴, 이 음식 자체가 내가 하는 말에 영향을 받으니까 결국 내 몸 안으로 들어오는 음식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왕이면 음식에도 칭찬, 잘 먹어, 잘 먹는 것, 잘 먹는 것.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기업체나 단체 교육을 할 때 자기 칭찬, 또 서로 칭찬하고 미운 사람 칭찬을 꼭 하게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의 효과가 엄청나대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사람도 물론 이런 좋은 말에 영향을 받는데 무생물도 말에 대해서 감흥을 한다는 거죠. 칭찬을 받은 사람이나 생물은 반드시 칭찬받을 일을 하게 된대요. 그래서 내가 이 음식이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도 잘 먹었습니다. 정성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라고 말만 해줘도 이 무생물이, 이 미생물이 나에게 그 칭찬값을 한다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내 몸 안에 들어와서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내가 하는 말이 왜 중요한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자기와 똑같은 모습으로 만들었다. 겉모습뿐만 아니라 속모습도 마찬가지다. 그분에게 불가능이 없듯이 같은 유전자를 가진 우리에게도 불가능이 있을 리 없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루어진다는 것을 명심하라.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루어진다는 것을 명심하라.
네. 아픔이란 살아있다는 증거다. 죽은 사람은 아프지도 않는다. 아픔을 느끼며 감사하는 것과 죽어서 아픔이 없는 것 중 어느 것을 택하겠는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불평불만하지 않은 삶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사실 마음에 들지 않는 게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우리가 늘 뭐 정말 말을 안 하고 살 수는 없겠지만, 좀 불평불만이 있어도 이거를 조금, 네, 좀 견뎌내고 이거를 다른 걸로 좀 승화하고 그 자리에서 <gasps> 마음에 안 들면 그 자리에서 막 불평불만과 그 막 에너지를 쏟아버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 그런 사회를 향해서 올바르지 못한 거를 바로 잡아야 될 때 내가 느끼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것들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표현들은 해야 되겠지만, 내가 이런 불평불만을 표현했을 때 개선될 여지가 없는 거거나 단순히 내가 그냥 불평불만으로 끝나야 되는 에너지 소모만 해야 되는 그런 불평불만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은 굳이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 식사하실 때 조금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들거나 조금 네, 좀 맛없는 음식이 있거나 이래도 네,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라고 얘기할 때 그 음식이 다 여러분들에게 에너지가 되고 건강이 되니까 또 음식에 대한 불평, 불만이 있는 사람들은 망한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반대로 음식에 대해서 정성을 생각하고 잘 먹었다고 얘기하고 정말 입맛 있게 살맛 있게 밥을 먹는다면 네, 성공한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잘 먹으면 성공한다고 하니까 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뭐 이거 아니고요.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우리 사실 먹잖아요. 다이어트를 해서 소식을 하고 내가 조금 힘들지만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막 닭가슴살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어렵게 먹더라도 이왕 먹는 거 감사하게 맛있게, 왜냐면 나의 근육을 만들어줄 아주 좋은 음식들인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정성을 다해서 음식을 먹고 또 이 음식을 대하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이 말씨가 좀 변한다면 여러분들에게도 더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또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강의를 듣고 다음 식사하실 때 음식에 대해서 네, 감사하다는 말, 잘 먹겠다는 말 잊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식기도 하잖아요. 건강에도 매우 좋은 겁니다. 그리고 또 절에 다니시는 분들도 굉장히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으로 또 바로 공양도 하시고 되게 정성스럽게 음식을 대하시잖아요. 네, 건강을 위한 네, 하나의 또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음식에 대한 여러분들의 자세 오늘부터 조금 네, 변화를 줘보는 것도 네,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유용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또 유민경 리포터와는 우리가 더 함께 성장하고 건강하고 발전하는 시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식사 맛있게 하세요.